주자 조끼 안 입었네요. 경기 시작합니다. 이도경 선생님 신호로 이제 시작합니다. 준비. 추월할 때는 바깥쪽으로 추월합니다. 네, 어우, 여학생들 잘 달리네요. 쭉쭉쭉쭉. 일 코스 먼저 점령하고, 옳지. 제일 안쪽에 같은 반 일 등으로 들어오는 친구 안쪽에서 먼저 나가면서 받아, 나가면서, 나가면서 받아야 유리합니다. 네네네네네. 부딪히지 않게 조심. 부딪히면 둘 다 손해예요. 부딪히지 않게. 어, 하얀 조끼 잘 달리고 있습니다. 가속도 붙었어요. 네. 쭉쭉 나가면서, 나가면서 받으세요. 안쪽으로 가세요. 트랙 안쪽. 넓게 뛰지 마시고 거리 손해봅니다. 네, 잘하고 있어요. 우리 이 학년 여학생들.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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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나가, 나가면서 받아. 잡아! 뛴 선수들 안쪽으로 들어와 주세요. 방해되지 않게. 네, 잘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일 학년 일, 이, 삼, 오, 구반 친구들 열심히 달려주고 있어요. 안쪽으로 가세요. 안쪽 코스로. 옳지. 라인 안에 들어가지 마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넓게 뛰지 마세요. 라인 따라, 라인 따라 뛰세요. 옳지. 분홍 여학생 잘하고 있어요. 쭉쭉쭉쭉쭉. 어우, 다리하고 팔이 안 보여. 와우. 역시 육상부가 있는 학교 다워요. 오, 잘하고 있어요. 와우. 팔치기 하는 거 보세요. 팔 쭉쭉쭉. 옳지. 팔 쭉쭉. 네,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쭉쭉쭉 잘하고 있습니다. 분홍색 여학생. 자, 마지막 주자 배턴 받았습니다. 테이프 나가세요. 오승환 선생님 일, 이, 삼, 이 좀 받아 챙겨주세요. 스텝 혜인아 일, 이, 삼, 이 좀 받아줘. 일, 이. 자, 등번호 이십 번.